조선대학교 소리 질러!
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
아, 아, 아. 무대 위 춤추는 이 세상이 아니야. 무력한 너 괜찮은 법은 최고 바라나 어두운 내게 반해. 아, 클릭. 클릭 조금만 올려주세요. 모니, 모니터 클릭 조금만 올려주세요. 아, 아, 아. 아, 아. 조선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가 밴드인지라 sound checking이 조금 걸리는데 기다려 주실 수 있나요? 고맙습니다. 아, 앞에 지금 상여자 특 베이스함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베이스라는 악기를 아십니까? 아, 역시! 역시 다들 남다르시군요. 제가 베이스라 그런지 지금 사운드 세팅이 제일 빨리 끝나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잡담을 좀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축제 잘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 공연 너무 좋았죠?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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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즐거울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아, 아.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도 끝났습니다.
어, 오늘 아주 새로운 기타를 저희가 두 번째로 쓰는 기타인데요. 새 기타라 그런지 아주 말끔하게 튜닝을 마치고 왔습니다.
와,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네.
진짜 대박입니다.
너무 때깔이 좋은데요?
맞습니다. 오늘 조선대 와가지고 일부러 스트랩도 파란색으로 하고 왔어요.
아, 와, 저는 오늘 조선대 온다고 카페에 글 쓸 때 파란색 카트를 썼어요. <laughs> 어. 히나의 기타는 파란색이에요.
우리 히나는 마이크를 키면 되겠는데? <laughs>
안 켜져 있구나.
어.
저희 그리고 머리에도 파란 색깔 보이시나요? 다 신경 썼다고요.
반가워요. 파란색 제일 좋아하는데. 우와, 진짜 많이 와주셨네요, 여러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조선대 축제 와서 너무 행복해요, 저희. 저희 다들 준비 완료됐나요?
네.
네. 저희 그럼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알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첫 곡 빠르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떨렸다 말까 두근두근대 지금 난 자꾸 자꾸 듣고 싶어 내가 너의 죄라서. 무대 위 춤을 추는 네 상상이 아니야. 너무 짧게 팡 터져버린 소다 같은 너. 지금 내 머릿속 복잡해 너 때문에 도무지 알 수 없는 퍼즐. Wow, 어쩔 수 없이 끌리게 돼. 하루 종일 너만 봐. 내게 시간은 없겠니? 넌 왜 everyday 처음 본 것처럼 설레게 부풀어오르는 맘 터질 것 같아.
Soda, soda, baby, I like soda.
네, 저희 데뷔곡인 Discord와 이번 앨범 수록곡의 소다를 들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 앨범 타이틀곡, 아니, 저희 앨범의 수록곡인 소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번 여름에 딱 듣기 좋은 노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조선대학교의 색깔인 이 상징색인 파란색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일부러 준비했어요. <laughs> 박수!
와, 박수! 와, 여러분들 저희 첫 곡 Discord로 시작했는데 어떤가요? 좋아요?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 와, 대답이 너무 커서 뭐 더 작다 뭐 이런 것도 불가능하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저희가 다음 곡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 조금 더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좋은가요? <laughs> 그럼 한번 저희가 자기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QWER 아는 사람? 어! 그래도 저희 멤버들은 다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저희 리더인 초단이부터 자기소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큐더블유이알의 리더 큐 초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스를 맡은 W 마젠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기타를 맡은 이 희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컬을 맡은 알 시안입니다. 네, 그럼 저희 빨리 다음 곡을 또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음 곡은 또 이번 앨범의 수록곡인 지구정복이라는 곡인데요.
이 노래 지구 정복 하는 파트를 다 같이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되셨나요? 노래 들으면 바로 여러분들 감 잡히실 거라 믿습니다. 한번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조선대학교도 저희 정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구!
가보자구!
그 소리치게 기타가 긴장감을 맞춘 채 이 템포를 기억해봐. 우리가 하는 길을 잊지 않게 심장 소리로 피어난 긴장도 우리를 막지 못해. 두근대는 심장 소리 이건 우리의 신호다. 시간 충분했지 뭐.
모르겠어 이대로 누리지. 점점 속도를 내볼까 더 이상은 미룰 수 없어. 양발줄의 울림 이런 모든 진심을 담아본다. 준비는 끝 이제부터 시작이야. 전속력으로 돌진해 지구 저 끝까지 이 한숨에 전부 걸어볼 테니까 함성 소리 터질 때까지 이 노래를 부를 거야. 우리 목표는 지구 정복. 멋지게 볼륨을 올려줘. 지구 정복. 온 세상이 따뜻하게. 깜깜깜깜한 법을 몰라 이대로는 안 하지. 한번 과감해볼까 그런 건 다 버리고 정말 세상에 스티커를 한 고요하게 잠든 도시 다시 뜨겁게 연주해. 모든 거야 잘 들어봐. 이제부터 시작이야. 전속력으로 돌진해 지구 저 끝까지 이 한숨에 전부 걸어볼 테니까 함성 소리 터질 때까지 이 노래를 부를 거야. 우리 목표는 시작했으니 끝을 보자고. 포기 따윈 계획엔 없어. 다들 들어줘. 좀 더 멋지게 울려라 기타. 라랄라랄라 말했다시피 뭐 우리 목표는 말야. 전속력으로 돌진해 지구 저 끝까지 이 한숨에 전부 걸어볼 테니까 함성 소리 터질 때까지 이 노래를 부를 거야. 우리 목표는 지구 정복. 볼륨을 올려줘. 지구 정복. 온 세상이 따뜻하게. 지구 정복. 볼륨을 올려줘. 지구 정복. 온 세상이 따뜻하게.
오, 감사합니다. 저희 앨범의 수록곡인 지구정복을 들려드렸습니다. 진짜 조선대학교 여러분 에너지가 너무 넘쳐가지고 정말 감사드려요. 오! 오!
떼창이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아까 칠구 하니까 바로 같이 칠구 해주시고
음.
와, 한번 다시 될까요?
와우.
지구! 정복!
와!
와, 근데 호응이 너무너무 좋으셔가지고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저희 조선대학교 정복 가능했나요? 아, 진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우리 시아 씨 물 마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꿀꺽꿀꺽.
<laughs> 꿀꺽꿀꺽. 아, 지금 앞에서 초단 한 번만 일어나달라고.
제가 뒤에 앉아있어서 안 보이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혹시? 다음에 일어나서 드럼을 칠 때까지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정말 멋진 축제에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앞으로도 남은 시간도 되게 좋은 노래 많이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그러면은 저희 한번 다음 곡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리시켜주세요.
하루가 너무 빠른 기분이 드는 날 별을 들고 천천히 내게 와줄래. 그 마음은 여기 잠시 멈추어두고서 도시 위에 뜬 우리만의 섬으로 가자. 무뎌지는 저녁 하늘 아래로 오랜 걱정이 좀 내리고 잠겨있던 이 하루도 잘 견뎌줘. 고마워. 언제나 네 곁에 있어. 어떤 날이 와도 작아지던 맘을 껴안아 세상 가장 높은 곳에서 이제 가슴을 떠 두려움보다 설레임을 안은 채 마음을 넘어 내게 너를 날아가고.
숨차게 앞으로만 달리는 세계 바보 같아서 놓치는 게 더 많은데 지금처럼 느리게 가야 보이는 태양의 인상은 늘 너를 기다리는 걸. 반짝이는 별들 사이로 별빛은 더 선명하게 비추고 뜨거운 맘도 다시 한번 반짝여. 언제나 네 곁에 있어. 넌 나를 봐도 작아지던 나를 껴안은 세상 가장 높은 곳에서 이제 가는 두려움보다 설레임을 안은 채 어떤 순간이었는데도 서로 곁에 있다면 뭐든 괜찮을 거야. 내 손을 잡아 언제라도 함께해줘. 시간들 위로 수백 번의 오늘이 와도 마주보며 웃을 수 있게 크게 손을 흔들어. 아쉬움보다 설레임을 안은 채 우리 넘어 내일은 너를 날아가고 있어. 널 기다리고 있어.